자, 오늘 할 게임은 The Coma2 Vicious Sisters. 국산 공포게임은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스토브 크리에이터즈 마지막 게임으로 결국 또 받아왔습니다. 뭐 어쩌겠어요. 뭐 게임을 받았으면 재밌게 해야겠지요? 그럼 바로 시작해봅시다.
영호야, 같이 가! 영호야, 제발 일어나. 3주 전, 영호는 정신을 잃고 지금까지 깨어나지 못했다. 그리고 그때부터 영호가 자꾸만 꿈에 나와 날 괴롭게 한다. 어? 저건 세호잖아. 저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? 저긴 창고인데? 잠겨있지 않았나? 뭐가 있길래 그러는 거지? 어?
왜 학교에서 이런 짓을 하는 거지? 오케이, 진행 빠르네. 홀리 쉣. 어이! 오호. 회피, 오케이, 스페이스. 아, 근데 이 정도는 안 무서워. 내가 1인칭 게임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. 아, 뭐 특별히 나오지도 않고 뭐 그냥 달려. 달려. 내가 눈치가 있어서 처음에는 안 나와. 내가 공포게임 얼마나 많이 했는데 이 정도는. 리듬 게임까지?
됐다. 작동하고 있어.
이제 시작이구만.
어? 누가 들어온 것 같은데? 거기 누구세요?
누구니? 어서 나와.
송 선생님? 아, 살았다. 저 혼자 학교에 남겨진 줄 알았어요.
귀염둥아, 뭐 재미있는 걸 찾았나 보지?
아하, 또 다른 불청객이 길을 잃었나 봐.
네? 네?
그렇다면 크게 환영해주지 않을 수 없지. 그렇지?
들어와, 들어와. 들어오든가. 달려. 달려. 어! 아니, 위로도 도망쳐도 되잖아. Game over. 이곳은 네 세상이 아니야. 지금 코마에 들어와 있어. 현실 세계와 연결된 그림자 세계지.
어?
어우. 도망가. 오우, 쉣. 회피. 안 맞아. 안 맞쥬? 안 맞쥬? 오우, 쉣! 와우, 어이, 어우, 야.
이런, 그렇죠.
아유, 개인적인 감정은 아니에요. 죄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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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쥬?
승객 여러분, 지금 열차에
가 발생했습니다.
손수건이나 옷으로 입과 코를 막고
아, 큰일났네.
신속하게 옆칸이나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 주십시오.
와, 이거 무섭다, 소리. 연구실에?
정부 출입문이 열리지 않으면.
아, 야. 너무한다. 약 빨고 달려. 아, 잠깐만. 허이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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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죠? 안 맞죠?
어딜 가시나?
어이, 회피! 이쪽으로 와볼까? 회피! 유후! 달려. 회피. 오케이, 보스전인가? 일로와. 이 기나긴 여정을 끝낼 때가 왔다. 딱대. 오케이. 오, 액션! 장난 아닌데? 예. 아, 왜 난 자체 하드 모드 하고 있냐. 피가 왜 1밖에 없어. 아, 이거 왜 잡혀, 이게! 에라이, 이거나 먹어라, 진짜. 짜증나게 하고 있어. 에라이, 이거나 먹어라. 에라이, 진짜. 아, 왜 이렇게 안 죽어. 에라이. 도끼 왜 이렇게 희마리가 없어. 한 대 더. 일로 와! 오케이. 아직 안 돼? 2, 4. 일로 와. 내가 이것 때문에 개고생을 했다.
질서와 혼돈의 힘이여, 내게 문을 열거라. <laughs> 애송아, 넌 이미 늦었어. 이 녀석을 제물로 삼아 너희 세계로 가는 문을 열 것이다. <laughs> 발버둥 치는 꼴이 꼭 잡아놓은 물고기 같. 이 저주받은 유령 없이 너희들은 그저 하찮은 존재들일 뿐이야!
영호야.
자! 넌 여기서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어. 이 녀석에 방해하지 마!
영호야? 영호야! 세상엔 꼭 함께해야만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건 그저 꿈이었을까?
오케이, 드디어 끝났다. 자, 이렇게 엔딩 맞고요. 이게 진엔딩이 아니라고 하는데 진엔딩은 언젠가 한번 혼자 따로 하겠습니다. 아무튼 결국 귀신한테 쫓겨갖고 다 꿈이었다는 이야기. 결국 남자친구는 돌아오지 않았다. 결국 솔로가 됐다. 해피엔딩이네. 오케이, 그러면 재밌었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. 약간 공포게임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그냥 잘 만든 것 같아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.